안녕하십니까. 책스승티비의 석이입니다. 이곳은 책을 통해 알게 된 방대한 지식을 함께 나눔으로 인해 시간적 경제적 자유인으로 함께 성장하고 싶은 분들을 위한 채널입니다. 오늘 소개할 책은 파이프라인의 우화입니다. 지은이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버크 헤지스, 세계적인 베스트셀러 작가이자 동기부여 강사이고 자유기업가이다. 버크 헤지스는 십여 년 전부터 개인적, 재정적 자유를 주장해왔고 현재까지 그가 쓴 일곱 권의 책은 열 개의 언어로 번역되었고 세계적으로 이백만 부 이상 팔렸다. 현재 그는 플로리다에서 자유기업가 정신을 바탕으로 매우 폭발적으로 성장하는 여러 기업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파이프라인의 우화. 이 책은 평범한 보통 사람이 자기 자신뿐 아니라 가족을 위해 시-, 경제적, 시간적 자유를 창출할 수 있는 이미 성공이 입증된 시스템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시스템은 따라하기 쉽고 지난 반세기 동안 수백만에 이르는 사람들을 백만장자의 반열에 올려놓은 것으로 앞으로도 그보다 더 나은 전략은 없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책 내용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머릿말에 보시면 백 년 전만 해도 평범한 보통 사람들이 백만장자의 대열에 합류한다는 것은 거의 불가능한 일이었습니다. 단정할 수 있는 근거는 바로 이십 세기 우리의 라이프 스타일에 있습니다. 과거에 비해 가구당 소득이 늘어난 것은 사실이지만 현재는 그와 동시에 가구당 부채와 노동, 노동시간도 함께 늘었다는 점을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그렇다면 많은 사람들이 이런 상황에 놓이게 된 이유는 무엇일까? 아, 그 이유는 아무리 노력해도 안 되는 시스템을 따르고 있다는 것입니다. 콩 심은 데 콩나고 파 심은 데 팥난다 라는 말처럼 애당초 잘못된 길로 들어선다면 원하는 결과를 기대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무 많은 사람들이 잘못된 길, 즉 안 되는 시스템을 따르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들은 부의 생명과 축적에 대해 기본적인 것도 이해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충격을 받을 수도 있겠지만 진실은 밝혀야 하고 또한 현실을 살아가고 있는 사람이라면 그 명백한 진리를 받아들여야 합니다. 매우 간단하면서도 분명한 진리는 오늘날 백만장자가 되는 일은 어디까지나 선택의 문제고 결코 우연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단언컨대 이것은 사실입니다. 지금은 평범한 보통 사람일지라도 누구나 백만장자가 될 수 있습니다. 말도 안 되는 이야기라고 콧방귀를 뀌지 마십시오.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그러면 백만장자가 되기 위한 간단한 요령을 공개하겠습니다. 다음의 삼 단계를 실천한다면 누구든 백만장자가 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부가 어떻게 생성되고 축적되는지 그 방법을 이해해야 하고, 두 번째, 이미 성공이 입증된 부의 창출 시스템을 그대로 따라하는 겁니다. 세 번째로 끈기를 가지고 일관성 있게 추진해야 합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이해하고 모방하고 끈기 있게 일관성을 유지한다면 누구나 백만장자가 될 수, 될 수 있습니다. 저자의 아버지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남 밑에서 일하는 생각은 아예 하지 말고 내 자신의 사업을 하고, 자신의 사업을 한다는 것은 곧 자기 인생의 주인이 된다는 것을 의미하고 그것은 자유와 독립을 뜻한다. 그리고 사업체는 많으면 많을수록 좋다. 남 밑에서 일하지 말고 사업을 해서 자기 인생의 주인이 되라는 말을 강조하셨습니다. 이, 여기에 나오는 이야기가 있는데 파이프라인 맨 파블로와 물통맨 브루노, 이 이야기를 잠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탈리아 중부의 어느 작은 마을에 사촌지간인 파블로와 브루노라는 두 젊은이가 살고 있었습니다. 그 젊은이는 꿈이 많았고 큰 부자가 되고 싶었습니다. 기회를 찾던 중에 이 마을의 이장님이 강가에서 물을 길어다 물탱크에 저장해 두는 인부를 찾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두 사람이 지원을 해서 그 일을 하게 되었고, 두 사람은 물통을, 물통을 들고 강가에서 물탱크까지 물을 열심히 길어 날랐습니다.
그렇게 나르던 중, 음, 파블로가 생각을 했습니다. 강가에서 마을로 좀 더 쉽게 물을 나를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그렇게 생각한 끝에 파블로는 강가에서 파이프라인을 설치해 물통까지 연결한 시키는 방법을 생각했습니다. 파블로는 이렇게 제안을 했습니다. 하루 중에 몇 시간은 물통으로 물을 져서 나르고 나머지 시간은 저녁 시간과 주말을 이용해서 파이프라인을 놓도록 하자. 그 파이프라인이 완성이 되면 물통을 힘들게 지어 나르지 않아도 물이 저절로 물통으로 들어갈 거야. 그러면 먹고 사는 데는 지장이 없을 거야. 그런데 브루노는 그 제안을 거절했고 파블로는 건 이 년에 걸쳐 파이프라인을 구축했고 브루노는 시간이 가면 갈수록 팔이랑 등이랑 몸이 점점 망가져서 많이 힘들어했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파블로는 큰 부자가 되었고 물통을 지고 나르지 않아도 저절로 물이 파이프라인을 통과해서 물통에 차는 그런 시스템으로 큰 부자가 되었고 브루노는 나중에 몸이 망가져서 더 이상 물통을 져 나르는 일을 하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이것을 읽음으로써 참 느끼는 점이 많았습니다. 물통을 져서 나르는 일은 지금 회사에서 월급을 받는 일과 맞먹고 그래서 파이프라인을 되도록이면 빨리 구축하고자 마음을 먹었습니다. 시간과 돈을 맞교환하는 함정에 빠져든 사람들이 지니고 있는 가장 큰 문제는 시간을 투자하지 못하면 돈을 벌 수 없다는 것입니다. 파이프라인을 구축해 놓으면 그것은 시간을 투자하든 하지 않든 지속적으로 소득을 가져, 가져다 줍니다.
파이프라인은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동안 가동되고 당신이 잠을 자든 여행을 하든 쉬고 있든 은퇴를 하든 질병으로 병원에 누워있든 혹은 사고로 일을 할 수 없을지라도 파이프라인은 끊임없이 당신의 소득을 창출해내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인세의 소득의 힘입니다. 그리고 파이프라인을 두고 생명선이라고 부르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파이프라인의 대표적인 것을 보면은, 음, 책을 써서 인세를 받는 인세 수입, 인세 수입이 있고요. 돈을 은행이나 주식에 투자해서 이자나 배당을 받는 시스템이 있고, 전자도서나 오디오북을 만들어서 활용하는 방법이 있고, 부동산, 월세나 대여 시스템을 통한 방법이 있습니다. 그리고 인적자원 시스템, 사업을 해서 노동력을 이용해 돈을 벌어들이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 책은 파이프라인을 구축해서 시간적, 경제적 자유를 얻는 책이고 제가 목표로 삼은 책입니다. 당신도 할 수 있습니다. 파이프라인을 구축해서 시간적, 경제적 자유인으로 다 같이 살아보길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